광물이 더 필요하다. 광물이 모자란다. 광물이 부족하다.
신이시여, 와주셨군요, 사령관님. 시간이 없습니다. 아몬이 곧 이 사원을 공격할 것입니다. 사원 활성화가 시작됐지만 완전히 준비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. 그때까지 이 사원을 지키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.
이 땅은 이제 내 것이다. 적들에게 절대 내주지 않는다.
더 필요하다. 광물이 모자란다. 광물이 더 필요하다. 광물이 부족하다. 광물이 모자란다. 광물이 더 필요하다.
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.
광물이 부족하다.
사원 주위 천정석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. 안전을 위하여 천정석을 제거하는 게 좋겠습니다.
광물이 모자란다. 광물이 더 필요하다. 광물이 모자란다.
적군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. 어우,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.
광물이 부족하다.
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. 적군이 이곳을 감염시켰다. 모조리 박멸해볼까. 아하, 이거 아주 재미있게.
죽음도 날 막지 못해.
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.
내가 당신이야. 나의 힘 때와 맞먹는다.
광물이 더 필요하다.
그대의 의지가 존경스럽습니다, 사령관님. 이제 처리해야 할 천정석은 두 개입니다.
군주에게
광물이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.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.
나의 까지 지켜줘야
혼종을 감지했습니다.
혼종 녀석들군. 살려두지 마라.
사원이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. 곧 활성화될 겁니다.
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.
물론 내가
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.
군주에게 뭐냐? 난 내 물론 내가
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.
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.
연구를 완료했다. 그곳에 소환한 업그레이드 완료.
내 목숨은 군주님.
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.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.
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.
말해.
군주에게 강화될 준비가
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. 업그레이드
내 목숨을 군주님.
완료.
나의 내 시간을 낭비, 내 부족은 너보단 잘 싸워.
에너지가 부족하다.
은폐 유닛의 존재가 느껴진다. 이곳을 탐지해야 한다.
업그레이드를 완료.
전에 군주에게 물론 내가 필요한
그곳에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한다.
내 목숨을 죽음의 하신원을 좌 내 맞춰
공정 확인.
그렇다면 손을 써야지.
원
적의 기지를 지금 공격해.
군주에게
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한다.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.
자원 동화 시스템이다.
내가 이런 것까지 지켜줘야 해. 말해, 내 시, 원, 당장 네 청원을 말해라.
불안정한 청정석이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.
알라라크
기지가 공격받고 있다.
대신 죽음을 통해 내 목숨을 군주.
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. 그곳에 소환할 수.
물론 내가 필요하지.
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.
적의 생체는 우리의 자원이다.
위치를 표시합니다.
놈들이 마음대로 돌아다니게 둘 수는 없다.
말해, 원, 말해라.
당장 말해라.
사원이 계획대로 준비되고 있습니다. 굳건하게 방어하십시오.
보급품이 부족하다.
배신당한 내 목숨을 군주님께.
그곳에 소환할 수 없다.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.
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.
공허 분쇄자가 쓰러졌습니다.
물론 군주 왜 함대가 대기 중이다.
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.
말해. 당장.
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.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. 그곳에 소환할 수는 없다.
내 목숨을 배신당할 자들의 복수다.
천정석이 모두 파괴됐습니다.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.
목표가 쓰러졌군.
적 낙하기 감지.
연구와 이제 나를 강화해도 좋다. 날
그곳에 소환할 수는 없다.
내 목숨을 군주님께.
적 낙하기가 감지되었습니다.
시간을 낭비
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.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.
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.
그곳에 소환할
내 목숨을 군주님.
그곳에 소환할 수는 없다.
말해라. 군주에게 뭐냐?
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.
그렇다면 처치해야지. 빠르게.
내 시간이 뭐 말해라. 당장 날 군주에게 바로 나
업그레이드 완료. 그곳에 소환할 수는 없다.
군주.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. 뭐냐? 날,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.
광물이 부족하다.
내 시간,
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.
내 <laughs> 탈다림이 놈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겠다. 군주에게 죽음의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.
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한다. 전설을 더 지원할 수 없다.
배신당한 자들의 복수. 내 목숨을 군주님께. 내 뭐냐? 낭비하지 뭐냐? 내가 날 알라를 말해라. 배신당한 자들. 내 목숨을 군주님께.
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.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.
공허 분쇄자가 제거됐습니다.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.
오, 아몬이 자기 애완동물을 내게 보내. 내가 갈갈이 찢어주지. 군주의
이곳에
내 목숨을 군주님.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. 군주에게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. 죽음을 통해 날 어떻게 내 시간을 말해라. 당장. 군주에게
사원이 곧 활성화됩니다. 힘내십시오, 사령관님. 승리가 눈앞에 보입니다.
막 재미있어지려던 참이었는데.
전설을 더 지원할 수 없다.
공허 분쇄자 여러 마리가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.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.
잘하셨습니다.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.
내 날 어떻게 군주에게 말해라. 뭐냐? 난 물론
불가능하다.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해.
내 목숨을 군주님께.
관중을 감지했습니다.
아몬의 애완동물이로군. 군단의 분노를 보여주어라.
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.
군주에게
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.
당장 뭐냐? 네 청원을
전설을 더 지원할 수 없다. 그곳에 소환할 수 불가능하다.
내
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.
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.
말해라. 뭐냐? 네 청원을 말해라.
불가능하다. 그곳에 소환할 수 전설을 더 지원할 수 없다.
내 목숨을 군주님께.
불가능하다. 연구를 완료했다. 전설을 더 지원할 수 없다. 불가능하다. 전설을 더 지원할 수 없다.
내 목숨을 군주님께.
내
사원을 활성화할 준비가 됐습니다. 잘 싸우셨습니다, 사령관님.